자, 듀얼!
자, 듀얼! 내 차례야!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좋아! 몬스터를 공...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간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속공 마법 발동! 내 차례야.
내 차례는 끝이야.
좋아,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간다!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 효과! 카드 패스! 지속 마법, 지속 마법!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해치워라!
이제부터가 진짜야!
몬스터 차례를 마치겠어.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시중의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이것으로 끝을 내! 네.